여호수아 6장 말씀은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내용인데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하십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돌라, 여리고성을 돌라. 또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라. 제사장들이 나팔 불 때 외치라. 그리하면 성이 무너질 것이다. 굉장히 역동적인 하나님의 명령, 또 이끄심, 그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성이 힘없이 무너집니다. 10절에 보면은 돌 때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10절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신신당부합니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돌라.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주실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십니다. 그런데 다 짜임새가 있어요. 이렇게 돌 때 뭐 그냥 작담하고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웃으면서 설렁설렁 하는 것이 아니라 진중한 마음으로 임하라. 묵상하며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마음으로 돌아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을 할 때가 있고 또 말을 하지 않아야 할 때가 있죠. 처음 6일 하루 한 바퀴씩 돌 때는 말을 하지 말라라고 여호수아가 당부합니다. 그리고 꾸준함도 드러납니다. 11절에 보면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돌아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돌고 돌아와서 또 하루를 보내고 그 다음날 일찍 일어나서 또 나가고, 14절에 보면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그리고 15절에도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 뿐이었더라. 방식이라는 말이 여러 번 나오는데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이죠. 침묵으로 여리고성을 돌고 꾸준히 6일 동안 돌고, 뭐 그동안에 아무 일도 없었겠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꾸준히 돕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돕니다. 거기에 집중하며 돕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꼭 붙들고 여리고성을 돕니다. 그리고 16절에 일곱 번째 제사장이 나팔을 불 때 여호수아가 백성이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돌고 온전히 그 말씀을 따르고 또 외치라 할 때 외쳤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립니다. 20절에 보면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 나팔은 크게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합니다. 침묵하라 할 때 침묵하고 돌라 할 때 여리고성을 돌고 또 일곱 바퀴 돌면서 그 말씀을 신실하게 실행에 옮겼을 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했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죠. 그리고 뒷부분에 가서 보면 라합을 구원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이 아예 정탐꾼을 했던 자에게 이 일을 맡기죠. 실수가 없도록. 정탐꾼은 약속했던 그대로 라합을 또 온 가족들과 함께 구원합니다. 22절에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또 하나님의 편에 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던 라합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날에 구원을 받습니다. 이 여리고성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가 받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있고 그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한다. 하나님의 방법은, 구원하신 하나님의 방법은 이 모든 성경의 내용이 포함하고 또 가리키는 하나님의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죠. 오늘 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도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구원받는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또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꼭 붙들어야 할 신앙의 대주제는 하나님 제시한 방법을 수용하고 또 그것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때 오늘 본문처럼 승리가 주어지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진정한 영적 승리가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순종의 구원이 있고요. 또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며 따를 때 또 구원을 맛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 아들을 어떻게 하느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는 그 말씀 붙들고 또 복음에 들어오는 우리에게 진정한 승리가 주어졌고요. 또 구원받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역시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말하라 할 때 말하고, 말하지 말라 할 때 또 말하지 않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자 애쓰고, 그래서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 순종하며 나아갈 때 구원받은 우리가 우리 삶에서도 또 동행하시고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우리를 승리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 그분의 뜻을 기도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을 통해서 분별하고 또 내가 분별한 그 하나님의 뜻에 헌신할 때 하나님 주시는 크고 작은 승리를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